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팅 성형외과에서 이마 거상술이랑 꼬집 리프팅 받게 된 강민경이라고 합니다. 제가 평소에 얼굴 탄력이 워낙 없어서 처짐이 심하다고 느껴져서 리프팅 결심하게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이마 거상술 같은 경우도 사진을 찍고 나면 눈 쌍꺼풀이 너무 안으로 말려있고 눈이 부어있는 느낌이 너무 심해서 수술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리프팅 관심이 많다 보니까 탄력 크림도 구매했었고요. 리프팅 탄력 관리 이제 홈 케어 기기도 구비를 했었고, 그다음에 리프팅 밴드 꾸준히 한 일주일에 두세 번씩 홈 케어로 관리를 했었어요. 효과는 그 당시에는 이제 한두 시간 정도는 일시적으로 있는데 그 다음날 되면은 다시 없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효과는 크게는 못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. 또 리프팅이랑 거상술은 몇 개월 전부터 계속 하고 싶어 했었어요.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다가 리프팅 시술 치니까 아이팅 성형외과가 나오더라고요. 상담하실 때 한 시간 정도 꼼꼼하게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어, 믿음이 가서 그날 상담을 받고 다른 병원 말고 이 아이팅 성형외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붓기랑 멍이 조금 가라앉게 되면은 화장하고 좀 사진을 예쁘게 좀 찍어보고 싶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는 그 성형 해주시는 원장님을 제이의 아버, 아버지라고 <laughs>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